2025년 4월 30일 수요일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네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아들아, 창세기 36장의 에서의 족보가 끝나 창세기 37장을 여니 드디어 야곱의 족보가 시작이 된다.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시고는 야곱의 자녀들의 이름을 나열하시는 대신에 37장 내내 요셉 이야기만 하셨지. 야곱의 족보에서 한 아기, 곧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 족보는 아무 가치도 없는 까닭이다. 그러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요셉을 통해 우리로 예수를 보게 하시는 것이다. 실로 요셉은 그의 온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것이다. 우리도 요셉처럼 우리의 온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소망으로 말씀을 읽다 보니 종으로 팔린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가 보디발에게 팔리는 것으로 창세기 37장은 끝이 나는구나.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이제 창세기 38장이다. 애굽에서의 파란만장한 요셉의 삶이 이제 펼쳐질 것이다. 그런데 아니구나. 요셉 얘기는 한 글자도 없고 요셉의 형인 유다 얘기만 가득하구나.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그래, 그 유다다. 유다 족속, 유다 왕국, 유대 민족, 그리고 유대인이라 불릴 때에 바로 그 유다인 것이다. 야곱의 넷째 아들인 유다로부터 유대 민족이 유래되고 있으니 유다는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인 것이다. 그 유다가 메시아를 표상하는 요셉에 이어 야곱의 족보에 등장을 하니 창세기 38장이 제법 기대가 되지 않느냐? 그 기대로 38장을 펴는데 1절부터 당혹스럽기 짝이 없구나. 헤브론을 떠나 아둘람으로 가더니 거기서 가나안 여자를 보고 그 여자와 동침을 하잖느냐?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 할아버지 이삭, 그리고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가나안 족속과 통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어 알고 있었을 텐데 큰 아버지 에서처럼 가나안 여자와 결혼을 하는구나. 그 여자 수아가 아들을 셋을 낳는데 그 이름이 엘과 오난과 셀라다. 유다가 큰 아들 엘을 결혼시키려고 엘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오는데 그 이름이 다말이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이제 6절 다음부터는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나오는데 낯이 뜨겁고 민망하여 차마 말씀을 읽어내려갈 수가 없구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창세기 38장을 열며 가졌던 그 기대는 흔적도 없이 완전히 사라지고 어떻게 차마 말로 표현치 못할 당혹스러움만 거대한 파도로 밀려오는구나. 유다가 누구더냐? 말씀을 편 우리로 말씀을 더 읽어 내려가지 못하게 할 정도로 낯뜨겁고 민망하고 당혹스럽게 하는 이 유다가 누구더냐? 메시아의 조상 아니더냐? 유다의 족보에서 메시아가 나오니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인 것이다. 그런 그가 하는 짓을 좀 보아라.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더니 가나안 여자와 동침하여 아들 셋을 낳는다. 장자를 위해 데려온 아내가 또 가나안 여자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시납으로 가나안에 물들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가나안에 물들어가더니 가나안 사람들의 축제가 열리던 날 마침내 사고를 치고야 마는구나. 아내 수아와 사별한 유다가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간다. 양털을 깎는 축제에서 아내를 잃은 슬픔을 위로받으려 한 것일까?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딤나에서 길을 가는데 길가 에나임 문 앞에 창녀가 앉아 있구나. 유다가 그 창녀에게 수작을 부린다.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지 않느냐. 이 수작을 부리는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니 기가 막힐 노릇이 아니냐. 화대는 염소 새끼 한 마리. 마침 수중에 돈이 없던 유다는 외상으로 그 창녀와 동침을 한다. 그리고는 그 창녀를 기어이 임신시키고 만다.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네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런데 그 창녀는 바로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었다. 창녀로 꾸민 며느리 다말이 술에 취한 시아버지 유다를 유혹하여 그 씨를 받아 임신을 한 것이다. 막장도 이런 막장이 있겠느냐?
그런데 이 막장 드라마는 아직 끝이 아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석 달쯤 후에 유다는 뜻밖의 소식을 듣는다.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다는 것이다. 아들 엘이 죽고 없어 친정으로 보낸 며느리가 행음하여 임신을 했다는 것이다. 가문의 수치가 아닐 수 없다. 유다는 대노하여 며느리 다말을 끌어내 불사르라 명한다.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자기가 한 짓은 까맣게 잊고 며느리 다말을 불태워 죽이려는 것이다. 며느리가 행음하여 죽임을 당해야 한다면 석 달 전 딤나에서 한 짓이 있으니 유다 자신도 불태워 죽임을 당해야 하지 않겠느냐. 남의 죄에는 송곳처럼 예민하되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하고 자비롭고 인자한 위선자, 그가 바로 유다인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 유다 말이다. 아들아, 기대를 가지고 열었던 창세기 38장이 이 유다와 다말 얘기로 가득 차 있으니 낯부끄럽고 민망하여 참으로 당혹스럽기 짝이 없구나. 이 낯부끄럽고 민망하기 짝이 없는 얘기를 통해 하나님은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것일까? 요셉 이야기나 계속하시지. 요셉 얘기를 하시다 말고 뜬금없이 왜 이 유다와 다말 얘기를 하셔서 우리를 당혹시키시는 것일까? 틀림없이 이유가 있을 것이니 오늘 하루는 민망하고 당혹스럽지만 이 말씀을 붙들고 생각해 보아라. 말씀의 행간에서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은혜를 말씀하시는지 기도하며 곰곰이 생각해 보아라. 주께서 기도하며 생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실 것이다. 그럼 내일 새벽에 다시 만나자꾸나.